어, 서기 이천이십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 지난 삼 년간 전 세계는 전염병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경기 침체는 가속화되었다. 그러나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열풍이 불었다. 전염병 속에서도 세계는 대한민국의 방역을 칭찬했고 미국의 유명한 음악 순위 차트 빌보드에서는 대한민국 가수가 일 위를 하고 아카데미 영화에서 한국 영화가 사관왕을 했다. 전 세계인들이 보는 드라마 중 대한민국 드라마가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다. 영국의 유명 축구리그 프리미어에서는 대한민국 출신 득점왕이 탄생하기도 했다. 전 세계는 대한민국의 문화에 열광했다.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웠던 대한민국이 마침내 전 세계의 문화의 힘을 증명하고 있다. 어, 만약 이십 년 전 누군가 공상과학 소설을 쓴다면서 프롤로그를 이런 내용으로 썼다면 한참 비웃었을 것입니다. 상상을 해도 적당히 상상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저에게도 놀라운 일이지만 우리 어르신들 가운데 특히 전쟁을 지나오신 분들이라면 천지개벽이 일어났다고 생각할 만큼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당장 먹을거리로 고민하던 나라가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한 중국인 여행 유튜버는 이 여행을 다니는 동안 한국 사람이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기분이 좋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문화적인 수준이 올라갔을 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질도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세계는 기근과 기아로 허덕이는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당장 오늘의 먹거리를 구하지 못해서 죽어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잘 사는 나라들이라고 해서 모두가 잘 사는 것은 아닙니다. 세계적인 부유함에 빛에 가리워진 연약하고 가난한 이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가 과거에 비해 풍요로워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고민은 사실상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고민은 아닙니다. 물론 여전히 사각지대에서 먹고 사는 문제로 고민하고 살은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의 고민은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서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문제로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람들의 영혼은 더욱 피폐해져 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못 살면 괜찮습니다. 모두가 잘 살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잘 살고 누구는 못 살고 거기서 오는 상대적 박탈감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지요. 어떻게 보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육체적인 광야보다 더욱 심한 영적인 광야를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오늘의 현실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인도를 받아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던 애굽에서 떠나왔습니다. 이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다는 희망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애굽을 떠나보니까 당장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먹는 문제였습니다. 그때 상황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등에 업혀서 배고프다고 칭얼거리며 울어댑니다. 힘이 다해 일할 수 없는 노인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먹을 거리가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도 전에 모두가 굶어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희망이 이제는 절망으로 바뀝니다. 여기저기서 불평이 터져 나옵니다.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비난의 소리도 쏟아져 나옵니다. 우리를 이 광야에서 굶겨 죽일 작정이냐? 따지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모세에게 어떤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많은 백성을 먹일 방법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고민이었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십육 장 사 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하늘로부터 양식을 내려주시겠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개념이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동을 해서 먹고 살았습니다. 땀을 흘려 농사를 지어야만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하나님께서 불로소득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일하지 않아도 먹을 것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벽 일찍 일어나 밖으로 나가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희고 둥글고 서리 같은 세미한 것들이 지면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먹어보니 꿀 섞은 과자 맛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만나라고 불렀죠. 이 만나는 메추라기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먹어야 할 유일한 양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만나를 먹는 데에는 몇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만나의 법칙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 만나의 법칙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삶에도 적용되는 아주 중요한 법칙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만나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것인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만나의 법칙 첫 번째는 날마다 거두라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장 사 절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겠다고 하시면서 매일매일 그날의 것만을 주워다가 먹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아, 귀찮다고 해서 일주일분을 한꺼번에 거두어다가 놓고 편히 앉아서 먹어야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매일 거두는 것이 귀찮다고 이 며칠 먹을 것을 한꺼번에 많이 거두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런 수고도 헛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걷어 놓았다고 하더라도 하루 먹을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썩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하나님 참 융통성 없어 보이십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 좋은 일 아닙니까? 노후를 대비하는 것 중요한 일 아닙니까? 물론 미래를 준비하고 노후를 대비해야 합니다. 일할 수 없을 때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놓아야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여기서 게으름을 피우고 싶어하는, 그리고 편하게 자기의 즐거움만 취하고자 하는 이 사람의 욕심을 경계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재물이 너무 많아서 욕심과 죄와 게으름에 빠진 생활을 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고, 먹을 것이 없어 죄에 빠지거나 마음에 불평과 원망이 생겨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잠언에 나오는 아굴의 기도는 참 멋진 기도고 우리가 해야 하는 기도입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부자가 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욕심이 죄라고 말합니다. 부자이면서도 자신만을 위해 욕심을 부리는 그 마음이 죄요 우상숭배의 마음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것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영의 양식이 언제나 필요한 만큼 공급되어야 합니다. 너무 많다고 생각해도 영적으로 교만해지기 쉽고 영적인 양식이 너무 부족해도 영적으로 메말라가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늘 우리는 주님께서 기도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하는 기도를 매일 잊지 않고 드려야 합니다. 물질적인 것에도 매일 필요한 것을 주시고 영적인 양식도 매일 필요한 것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영적인 양식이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우리는 매일 영의 양식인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속에서 공급되는 영적인 은혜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적인 삶이 배고프지 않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올 한해 우리 행복한교회 표어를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뿌리 깊은 영성, 열매 맺는 신앙생활. 표어와 함께 올 한 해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 성장하고 또 열매 맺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 개월이 지나갑니다. 그동안 우리는 말씀을 양분 삼아 성장하고 있습니까? 영적 성장도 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끔 점심을 많이 먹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누군가 맛있는 음식을 사주시면 이 저도 모르게 양에 넘치도록 밥을 먹게 됩니다. 먹고 나면 배가 너무 불러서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저녁은 못 먹겠다. 그때 기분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점심을 먹고 다섯 시쯤, 여섯 시쯤 지나갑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아직은 배고프지 않습니다. 충분히 먹었기 때문에 견딜만 합니다. 아직 점심에 먹은 것들이 내려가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죠? 내일 아침까지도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녁을 거르면 밤 아홉 시가 지나고 열 시가 지나고 열한 시가 지나면 배가 고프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뭔가 먹어도 애매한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뭔가 집어먹거나 꾹 참고 잠들어서 아침 일찍 먹기도 합니다. 사람은 매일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한 끼 배부르게 많이 먹었다고 해서 하루 이상 굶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영적인 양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흥회 한번 뜨겁게 드렸다고 해서 오늘의 예배가 너무 큰 감동이었다고 해서 그 은혜로 평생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영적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날 그날의 은혜를 구하고 그날의 은혜로 살아가야 합니다. 만나의 법칙 두 번째는 욕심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장 십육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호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어, 여기서 한 오멜은 요즘의 도량으로 환산한다면 약 이 점 삼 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결코 작은 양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하루분의 식량으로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이 어떤 사람은 욕심껏 많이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런데 많이 거두었다고 남은 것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 적게 거두었습니다. 그런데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자기의 식량만큼 많이 거두었든지 적게 거두었든지 자기만큼만 거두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만나의 법칙입니다. 많이 거두어봐야 남는 것이 없습니다. 적게 거둔다고 모자람이 없습니다. 모두에게 필요한 만큼만 거둔 것입니다. 그러니 거기에는 더 많이 거두겠다는 욕심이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욕심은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욕심은 우리의 이성을 어둡게 만들고 정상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유대인들 사이에 전해 내려오는 이 전설 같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두 나그네가 광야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갑자기 사람 모양을 한 천사가 나타나서 그들과 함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세 사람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헤어져야 할 시간이 되자 천사가 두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소원을 말하면 무엇이든지 들어주겠다. 단 나중에 말한 사람은 첫 번째 말한 사람의 두 배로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자 두 사람은 고민이 빠졌습니다. 누구나 더 많은 것을 받고 싶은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 중 한 사람은 욕심쟁이였고 다른 사람은 심술쟁이였습니다. 더 많이 받기 위해서는 나중에 말하는 것이 좋으니 서로가 먼저 말하라고 다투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욕심쟁이가 이겼고 심술쟁이가 먼저 소원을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심술쟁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내가 소원을 먼저 말하면 저 욕심쟁이가 나보다 두 배를 더 많이 받게 된다고 생각하니까 도저히 배가 아파서 안 되겠는 겁니다. 그래서 심술쟁이가 이렇게 소원을 빌었습니다. 저는 눈이 두 개나 되었는데 사실 두 개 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눈 하나는 없애고 애꾸눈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심술쟁이가 애꾸눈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욕심쟁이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먼저 말한 심술쟁이보다 두 배를 받는다고 했으니까 욕심쟁이는 두 눈을 다 잃고 말았습니다. 욕심은 깨끗해야 할 우리의 마음을 혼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 마음에 욕심이 가득하면 온갖 더러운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게 됩니다. 욕심은 성결해야 할 우리의 영혼을 죄로 물들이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윌리엄 제임스가 쓴 종교적 체험의 다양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임스는 그 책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네 가지의 단계를 거쳐서 성숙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현실적 이기주의를 극복하는 것입니다. 이기심을 버리는 것에서 신앙의 성숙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바로 이기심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신앙이 성숙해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초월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 속에 연계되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큰 역사 속에 내가 있고 하나님의 큰 은혜 안에 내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내 주변 안에 우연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고 그 모든 보통적인 일들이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강하게 느껴지면 우리의 신앙은 두 번째 단계로 성숙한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기 자신의 한계를 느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는 것이죠. 어떤 일을 할 때 내 능력의 한계가 어디까지인 줄 알고 그 이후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이렇듯 자신의 한계를 확실하게 인정할 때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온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앙 성숙의 네 번째 단계는 정서 중심의 신앙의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사고와 삶의 모든 것 속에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도 사랑으로 대하고 세상을 바라볼 때에도 사랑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말을 할 때에도 사랑으로 말하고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에도 사랑으로 듣습니다. 행동할 때에도 사랑으로 행동합니다. 모든 것 속에 사랑이 녹아져 들어가서 사랑이 내 삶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이것을 영성의 극치, 영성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는 몇 단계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새로운 광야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가 아닌 너무 풍요로워서 잠시 한눈 팔면 목적지에 다다를 수 없는 영적인 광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풍요로움 속에서 도리어 영적인 빈곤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중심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성숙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욕심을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욕심 대신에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주의 사랑으로 충만할 때 그때 우리는 우리의 욕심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빈곤하게 만드는 이 세상에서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날마다 만족과 감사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